봐봐요. 여기서 있는 그 말 그대로 우리 한번, 우리 어린이집에 있을 때는 그렇게 잘 나댔잖아요. 그쵸? 어린이집에 있을 때 안 나댔어요? 어린이 선생님 전화했을걸요? 예진이 존나 나대서 힘들다고? 자, 그냥 차근차근 봐봐요. 이렇게. 야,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겨요. X축과 만나는지 아, 어땠는지 전혀 안 궁금해요. 그쵸? 지금은 전혀 필요 없어요. 한 줄 한 줄 한 줄 봐봐봐요. 됐습니까? 이거 이해했어요?
네.
그런데 조금만 더 가조건을 봐봐요. 이거죠.
네.
극소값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대칭축이 이인 건 알았죠, 친구들. 맞아요? 자, 잘 봐봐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 말이야. 저게 무슨 말이에요? 갑자기 이보다 큰 실수 t에 대해서, 오케이?
영보다
즉 t가 이보다 크면 그게 누가 된다고요?
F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인데, 와, 이 씨발 이게 뭐야?
도함수가 플러스.
그게 뭐예요? 계속 해봐요. 이게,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에프엑스죠? 이 도함수 어떻게 생겨요?
몰라.
이렇게, 이렇게 생기죠. 이렇게, 이렇게.
네.
이 양수 부분이죠. 어디부터 시작이래요?
일.
일부터. 어? 그러면 t가 확실하게 얼마인지는 알아요?
일보다
이보다 큰 건 알겠죠? 그러면, 그러면 얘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쓰면 어때요?
좋아요.
알아듣겠어요?
네.
이해해요? 그러면, 그러면 이 새끼 어차피 숫자네요.
쉽죠, 쉽죠. 네.
맞습니까?
네.
저거, 저 새끼 어차피 숫자인 거 이해해요. 알아들어요? 이 새끼 어차피 뭐예요?
음.
에프티 마이너스 F.
F prime. 그냥, 그냥, 그냥 모양이죠.
네.
음,
알아먹어요?
네.
근데 이거 할 때요.
응. 음.
그, 이, 그 적분해서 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에프티 마이너스 그냥 F
음. 음.
하고 식이
Large F 아니에요?
뭐라고요?
Large F T 마이너스.
아, 이거 prime이잖아, 찐따야.
그래요?
어, 괜찮아, 울지 말고.
죄송합니다.
그 뒤에 만약에 뭐 ax 뭐 세제곱 막 이런 거 있으면은 그냥 뒤에다가 이 넣어서 는 영이라고 하면 된다는 거죠.
어. 음.
이게 이니까 그러니까 이를 넣으면은 영이 된다는 거잖아요.
는 영은 뭐예요? 아, 여기다가 에프 이?
네. 네. 근데 막 그 문제 중에서 한 번 더 미분해가지고 숫자 넣었을 때 영 돼서 찾는
이 분?
그거 예전에 그 네 남친이 좆된 문제 있잖아.
아,
하지만 괜찮아요. 그거는 문제를 보면 누가 봐도 접선의 기울기 뭐 이렇게 미분하라고 되게끔 보여요.
네.
음. 됐어요? 이건 지금 어차피 정해진 뭐예요? 숫자죠. 근데 지금 우리가 에프티, 에프엑스는 정확하게 못 그리죠. 이해해요? 사실 지엑스도 정확하게 못 그리, 아니 에프 프라임 엑스는 정확하게 못 그리는데 우리는 오케이?
네.
에프 프라임 엑스가 여기 봐봐요. 여기 봐봐. 이렇게 생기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얘가 y축으로 얼마나 갔는지 모르기 때문에 x축을 아직은 못 그어요. 알아먹어? 그러면 얘 봐봐요. 얘 봐봐. 얘가 의미하고자 하는 바는 뭐야? 이렇게 허리를 꺾어버려요. 이렇게. 일에서 이까지의 정적분이 마이너스 f prime t니까 그냥 이렇게 허리를 꺾어버려도 되죠. 이렇게. 됐어요?
네.
저 숫자는 정해지죠. 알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인 거 이해해요? 일이죠. 기울기 얼마였어요? 이니까 이 새끼 마이너스 이겠죠? 하지만 중요치 않죠? 난 이 새끼가 이라는 것만 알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 새끼 넓이 일이라는 걸 알겠어요? 이 새끼 넓이 얼마예요?
일.
일이에요. 야, 지금 막 아니 씨발 모르겠다. 괜찮아요. 어차피 다 처음 보는 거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해결하는 방법을 연습하면 돼요. 뭐 좀 모르면 어때요? 뭐 하루 이틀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 오케이? 뭐 좀 모르면 어떠냐고요. 괜찮다니까요. 천천히 한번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네.
됐어? 지금 여기까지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끼가 지티가 누구냐고요. 지티가. 지티가. 기본적으로 일을 깔고, 맞아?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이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겠죠?
저 이거 보자마자 냅다 에프엑스로 바꿔버렸어요.
음.
<laughs> 미분 적분이니까.
됐어요? 이거 알겠어, 친구들아?
네.
그러면 이제 뭐 하는지 봐봐요. 오케이? 이제 뭐 하라고 하는 거냐면 에이치엑스는 지엑스 마이너스 K. 야, 지엑스를 또, 그러니까 지금 에프엑스가 G, 그러니까 지엑스가 저렇게 생긴다라는 거잖아요. 맞죠? 이해했어요? 지엑스가 저렇게 생긴다고 했을 때 실수 전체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러면 찾아낼 수 있는 것도 찾아봅시다. 봐봐요. 이거 우리 어떻게 받아들이기로 했었어요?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요, 친구들?
K에서 접어올리는 거.
음, 그쵸? 이게 지엑스를 그린 다음에, 알겠어? 뭐 하라는 거예요? 절대값을, 아, 빼라는 건 그 지엑스를 대충 그리고 y는 k를 쳐 그려서 이걸 x축으로 봐버려 라는 뜻이지.
네. 네.
y는 k를. 됐나요? 말 알아듣겠어요?
네.
지금 너무 어려워요? 아니면 해볼만해요? 여기까지.
쉬운 거.
음, 씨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찾아주면 되는 거죠? 맞아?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에프이가 얼마인지를 쓰긴 써야겠네요. 그죠? 왜요? 그래야 이거에 대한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이거 지금 쌤이 하는 거 다 알아듣겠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한 결론을 내려봅시다. t가 이보다 큰 함수에 대해서만 저렇게 되는 거예요. 맞나요?
네.
그러면 t가 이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정의가 안 되죠?
네.
약간 문제가 좀 이상한데요? 그죠?
이거 문제 오류라 써 있어요.
네네. 왜 그런지 설명할게요. 왜 그러냐면 t가 이보다만 크면 t가 이보다 큰 데는 그려지죠. 하지만 t가 이보다 큰 그림이라는 것 자체가 이 에프티의 위아래로 움직이기만 하면 되는 거란 말이죠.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 우리 지엑스는 사실 다 그려지지 않아요. 어디까지만 그려져요? 이보다 큰 쪽 여기만 그려져요. 맞아요?
네.
그럼 얘는 뭘 찾는 거냐면 이 꼭지점을 좌표로 찾는 거예요. 왜요? 가장 큰 건 여기죠. 이 위로 올라가면 절대값 씌우는 순간 어떻게 해요? 이렇게 허리가 꺾이죠.
네.
맞아요? 그러면 이 새끼의 가장 이 꼭지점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이해했죠? 그럼 얘까지 봐봐요. 에프티에서 에프이를 빼면 이게 무슨 말이죠? 여기 나 쌤 봐봐. 이게 무슨 말이 돼요, 친구들아? 이 에프엑스를 X축이야 라는 걸로 만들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러면 얼마예요? 일이 되죠.
오.
y좌표가.
네.
여기가 이 일이 돼야 돼요.
헐.
왠지 알겠어요?
일이 된다고요?
이 일. 이 지엑스가
그럼 저 여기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
네.
대칭축이 이야.
네.
에프엑스에서 에프이를 빼는다는 행동은
그거 Y축, 아니 X축으로 본다까지는 알겠는데.
그렇죠. 여기, 여기가 X축이 되는 거예요 라는 뜻이죠.
네.
여기까지가 지금 저 그래프죠?
네.
Y축을 얼마만큼만 올려요?
일.
일만큼이요.
오호. 음. 그렇게 안 했는데.
됐어요? 이 K의 이게 최대값이에요. 이거 얘를 실제로 이렇게 풀 수도 있죠. 이렇게 놓고. 그러면 실제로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이를 하면 P가 날아가긴 해요.
여기서 근데 일만큼 올렸다는 게 저기 저게 뭐 영이라는 얘기가
음. 음. 여기 이게 지금 여기, 그러니까 지티가 요거, 요거까지 더하기 일이잖아.
네. 네.
여기까지가 뭐야? 요거지, 요거.
네.
근데 요 함수가, 요 함수가 이에서 일만큼 더 올라가죠. 까지. 됐나요? 얘예요. 저 새끼를 이보다 큰 실수다라고 놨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라고 해서 저기를 비워놓으니까 저기까지가 된다라는 거겠죠.
네.
음.
이제
너 누가 생긴 걸로 올게요. 너 왜 이년아, 야 이년아, 너 이거 어딜 지금 머보게 생겨?
그러니까 이게 미분 가능할 때를 찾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 꼭지점 찾는 것까지는 알겠고 저게 x좌표라고 취급을 해서 그 까지는 알겠는데 일만큼 올린다는 게 일만큼 올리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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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인데 이렇게 생기는 게 뭐야?
아 직선을 올리는 걸로 착각하고 있었어요.
음, 죽일 거야. 됐어?
죽일 거야!